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한미사이언스 주주님들. 예, 이번에는 구두로 그냥 잠깐 짧게 할게요. 소식이 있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모든 유튜버 중에서 이러한 과거 패턴이 있기 때문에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유일한 유튜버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임종훈 대표이사가 14일 날 보유 주식 105만 주를 거래 시간 마감 후 장외 거래로 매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미사이언스 주식 105만 주 매각을 하면서 제가 봤었던 지지선이 이탈이 나왔는데 이렇게 105만 주 매각할 거라고는 제가 예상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말씀드렸던 이런 변수들이 이런 것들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오히려 잘 됐어요. 왜냐하면은 상속세 납부를 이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전에 얘기했었잖아요. 예, 이거 상속세 미납돼 가지고 overhang 리스크 740억 상속세 납부 못하면은 체납 처분 가능성으로 해가지고 이 경우 오너 일가는 2,700억 즉각 내뱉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상속세 못 내가지고 2,700억 내뱉는 그런 어떤, 소위 말해서 나쁜 말 좀 살짝 쓸게요. 어떤 멍청한 사람이 이런 리스크를 짊어지겠냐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이럴 일 없을 거라고. 예, 이거 해결됐잖아요. 어떻게 보면 잘 된 거예요, 여러분들. 저런 overhang 리스크는 이제 사라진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선택을 했는데, 임종훈 대표이사가 이런 선택을 했는데 차라리 잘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요, 왜 그러냐면은, 그래서 임 대표 한미사이언스 지분율이 9.27%에서 7.85%로 줄어들었는데, 근데 이게 11월 28일 임시 주주총회에서 행사할 지분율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최대한 아무 상관없게 하면서 상속세 이번 회차분 거는 해결이 됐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참 되게 웃긴 게, 그러니까 이건데요. 이건데 모친이잖아요. 모친인데 채무를 변제하지 않아 발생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녀 주식까지 담보로 잡혀가며 마련한 296억 대여를 했는데, 이 송 회장, 예, 송 회장이 했는데, 예, 근데 이제 돈이 생기면 갚겠다면서 상환을 차일피일 미뤘고, 최근 3자 연합을 결성하면서 신동국 회장에게 일부 지분을 매각해 대량의 자금이 발생했음에도 변제 요청을 외면했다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지금 임 대표는요. 근데 이제 또 반대말 들어보게 되면은요, 반대말 들어보게 되면은 송 회장을 채무 불이행으로 고소고발한 것과 관련해 가지고 이 송 회장은 채무 불이행은 사실과 다르다면서 아직 변제 기한이 다가오지 않았고 변제 방법과 시기에 대해 계속 협의 중인 상황에 언론에 먼저 이를 일방적으로 이런 방식으로 공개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지금 좀 갈등의 골이 더더욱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시장 충격 최소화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물량을 시간의 블록딜로 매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105만 주를. 그래서 일단 당장 이제 좀 뭐 이런 소식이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이제 뭐 지지선도 이탈이 됐고, 그럼에 따라 이제 뭐 조금 더 하락이 나올 수는 있어요. 조금 더 하락이 나올 수는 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 라인들 이탈 안 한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라인들. 그렇다고 뭐 여기 쌍바닥 뭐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중간에 지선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이쪽 라인에서 이제 좀 지지를 해줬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화살표가 이렇게 있는데요. 화살표가 이렇게 있는데 이 화살표가 좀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조금 살짝 예시를 들어서 이제 좀 보여드리면은요. 이거는 좀 단타 화살표라서 자, 아무튼 좀 보여드릴게요. 마침 생각나는 게 제가 최근에 드렸던 것들이 이런 것들이라서 그래서 좀 일성건설하고요. 일성건설하고 유진로봇 볼게요. 제가 각각 이렇게 드렸거든요. 각각 이제 이렇게 드렸는데, 자, 그래서 일성건설 좀 먼저 볼게요. 일성건설 보시게 되면은 여기거든요. 화살표가 여기서 떴는데 이제 지금 3거래일 연장 변동성이 이렇게 심한데도 불구하고 지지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유진로봇이죠. 유진로봇. 그래서 유진로봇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죠. 그래서 지지를 해주고 또 새로운 장대 양봉이 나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어느 정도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해요. 저 화살표가. 그래서 이쪽 라인에 있기 때문에 지지선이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가 어느 정도 지켜질 걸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안 남은 거죠. 여기가 저는 지켜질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무리 뭐 105만 주 관련해서 뭐 저런 소식이 있대지만은 지금 뭐 한미약품 실적이 뭐 거꾸로 뭐 역주행하는 것도 아니고 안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근데 다만 그거는 있겠죠. 그 여기 저점 34,500원, 34,500원, 네, 이탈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추가 하락이 다음 요 라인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이탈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좀 이런 방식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리스크 최소화.
이런 좀 변수를 대비한 리스크 최소화가 되겠죠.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5925-3571 여기로 한미 대응, 한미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텔레그램 방 운영을 무료로 하고 있고, 이런 방식으로 제가 대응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미사이언스는 34,500원 이탈한 뒤로는 그냥 지지선 지지가 되는지 그냥 그런 것들 지켜보고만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매수 타점을 드리지 않았고 계속해서. 근데 저 라인 때는 어느 정도 좀 본격적으로 분할 매수한다거나 그런 관점으로 좀 볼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그런 방식으로 제가 좀 도와드릴 거니까 한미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텔레그램 방 초대해서 대응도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미사이언스가 좀 이런 방식으로 좀 되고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이런 단타를 이용하기 좀 굉장히 좋겠죠. 지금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개별주 장세가 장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더 뚜렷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미사이언스 만약에 좀 물렸으면은 이런 그 물타기라던가 소액으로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금방 돈을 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러한 상황까지 좀 맨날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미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근데 만약에 이제 텔레그램 참여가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단타 싫어하시는 분들, 이런 것들 때문에 단타가 이제 싫다거나 아니면은 텔레그램 참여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한 게 하나 있는데요. 자, 요새 이게 좀 올라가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반응이 너무나도 좋아서 그래서 제가 이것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2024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10배 정도 상승 보고 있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아마존도 그렇고 샘 알트먼도 그렇고 소형원전 SMR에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형원전 SMR 관련주, 이게 기술력만 갖추고 있다라고 하면은 매출 영업이익 대폭적으로 개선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이 지금 기술력을 갖추고 있어요. 소형원전 SMR에 대한 기술력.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가 좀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그래서 이거 기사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SMR 기술력이 있는 회사란 말이에요. 글로벌 저기 유명 기업에서도 대거 방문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기술력 바탕으로 해가지고 성장 본격화가 이뤄지면서 2025년부터 실적 대폭적으로 개선이 됨에 따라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연기금이라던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좀 이런 좋은 기업을 잘 놓치지 않더라고요, 연기금. 그래서 제가 좀 얄미워하는데 연기금을. 자, 그리고 차트를 말씀드릴 차례죠. 해당 기업의 차트 월봉인데요. 월봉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모든 매물을 다 소화를 했습니다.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 그러니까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다 본전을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든 매물을 다 소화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권이었다가 박스를 뚫어내면서 모멘텀과 함께 대세가 이제 확 나오게 되면은 금양이라던가 대표적이었죠. 그리고 뭐 이수페타시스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였다가 이렇게 돌파가 나왔고, 얘 같은 경우 저점 대비했을 때 대략적으로 12배가량 간 거 보실 수가 있고, 금양 말고 뭐 이수페타시스 말고도 포스코 DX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였다가 이렇게 뚫어내니까 엄청나게 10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중반기 때 제닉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박스를 뚫는 움직임, 그래가지고 지금 잘 가고 있단 말이에요. 5배 6배 넘게 올라갔죠. 그래서 저는 이 2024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이라고 봅니다. 이 종목. 그래서 충분히 10배가 오버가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010-5925-3571 여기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이 뭐고 그리고 대응 전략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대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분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꼭 010-5925-3571 여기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이 종목이 뭐고 그리고 대응 전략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낼 시간 이제 조금 드리면서 대상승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